자, 이번에는 나이 드신 네루다, 정치인이 되신, 이제 청년 네루다에서 정치인 외교관이 되신 네루다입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이 원으로 시작합니다. 이 원을 그리실 때 이 머리가 그냥 눈, 코, 입이 없다고 그냥 상상을 해보세요. 이 눈, 코, 입이 없고 그냥 이 해골 전체 그냥 이거를 약간 길쭉하잖아요. 이 위에다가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냥. 자, 그렇다면 전체를 이렇게 하나, 두 바퀴, 한 세 바퀴 정도 돌려가지고 원 같은 원을 한번 그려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는 이제 눈썹을 또 찾을 겁니다. 눈썹 위치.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여기 눈썹 점을 한번 이렇게 살짝 찍어 보시면 내가 원을 만들었는데 이 원을 어디까지 눈썹 위치를 표시할지. 자, 눈썹을 여기서 시작을 해볼까요? 여기서 시작하면,
거기도 2분의 1로 나눠요?
예?
2분의 1로 나눠?
2분의 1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은 요거 이제 동그라미를 저희가 여기다 가상의 동그라미를 그렸잖아요. 그러면 이게 원의 윗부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는 거의 2분의 1처럼 되는데, 아무튼 이 눈썹의 각도와 위치를 고려를 하셔서, 그리고 이제 비율을 또 보셔야 돼요. 여기 이만큼의 거리와, 자, 이만큼의 거리와 이만큼의 거리 보시면 약간 요런 식으로 가겠죠. 일단 저희는 이 눈썹의 각도 길이를 조정을 해서 표시를 합니다. 지금 이만큼이 이제 눈썹 두 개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정면이 아니니까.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저희가 미간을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미간과 인중을 저희가 연결을 시켜서 세로선을 잡기 때문인 거죠. 자, 그렇다면 미간과 인중을 한번 쫙 연결을 시켜 보세요. 이렇게 가상으로. 그러면 거의 수직으로 내려오거든요. 그러면은 이 사이에서 그냥 일단 내립니다. 이렇게 어디까지 내릴지 몰라도 일단 내려요. 일단 내려요. 일단. 그리고 여기 자르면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O랑 T인 거죠. 자, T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이제 눈썹과 눈썹 끝과 코 끝, 요 삼각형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한 요 정도, 지금 이 원에 걸쳐 있는 코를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동그라미로, 그럼 콧망울 엄청 크시네요, 이분. 콧망울을 요렇게 원으로 표시를 합니다. 좀 확대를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옆모습을 그릴 때는 이 콧등의 선, 콧등 선을 잘 표시를 하셔야 돼요. 보시면 눈썹에서 시작해서 한번 오른쪽으로 꺾이고 얘가 다시 이렇게 갑니다. 약간 꺾임이 있죠. 요렇게 이 코를 굉장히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눈의 위치도 자동적으로 잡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콧날의 각도를 잡았잖아요. 아, 콧날이래. 예, 콧등. 예, 콧날 맞죠? 그러면은 이제 똑같이 콧망울 잡았으니까 요 콧볼 역시 위치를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콧구멍을 표시를 하는 거죠. 여기까지 이제 코를 그렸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눈썹을 좀 다시 한번 다듬어 줄게요. 그러면 눈썹이 지금 위로 올라가는 각도죠. 요런 식으로. 그리고 살짝 끝이 이렇게 뻗어 나와 있고, 여기 안쪽에서 시작해서 이쪽도 눈썹이 이렇게 갑니다. 예, 눈썹을 정하면 저희가 눈의 위치도 같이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사이에 있는 이 제 기준에서 왼쪽에 있는 눈, 이 사람의 오른쪽 눈 보시면 이 콧등에 거의 걸쳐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위치를 잘 잡아주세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정면이 아니기 때문에 요 눈 끝이 동그랗죠. 눈동자가 여기 걸쳐 있습니다. 이렇게 쌍꺼풀도 위에다 달아주시고, 그리고 눈을 그렸으니까 하이라이트, 항상 하이라이트 남기시고 다 한번 칠해준 다음에 동공을 넣습니다. 네, 넣었죠. 그러면 이 눈을 굉장히 작게 표시된다는 걸 기억하세요. 얘를 기준으로, 자, 저희가 이 아저씨의 이분의 눈에다가 수평선을 하나씩 그어보면은 제 기준에서 이 눈, 오른쪽 눈이 얘보다 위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일자가 아니에요. 수평이 아닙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 여기서 선을 수평으로 이렇게 한번 그어보면은 오른쪽 눈은 이 왼쪽 눈의 수평선을 그었을 때, 윗부분에서 수평선을 그었을 때 오른쪽 아래 부분이, 오른쪽 눈의 아랫부분이 여기에 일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눈이 이렇게 들어가죠. 눈썹과의 위치, 눈썹의 끝 위치도 고려를 하시고요. 이렇게 눈썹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눈동자는 치우쳐져 있죠. 요렇게 여기도 하이라이트 표시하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칠해주시고, 그리고 동공을 그려 넣습니다. 다음에 요렇게 쌍꺼풀까지 표시를 해주시면 눈, 코, 입이 만들어졌죠? 다시 돌아와서 여기까지 잘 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입을 넣겠습니다. 입은 코에서 인중을 내려옵니다. 인중의 위치는 지금 잘 관찰하셔서 좀 길어요, 이 사람 인중이. 이렇게 일자 두 개, 그리고 V자, 11자에다가 V자 넣으시면 인중 만들어지죠? 그리고 이제 입술을 그리는데 입술의 위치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입꼬리의 위치가 어딘가. 여기 보시면 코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약간 이렇게 수직선 항상 보시면 요 코끝이 아니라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 입꼬리가 있고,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올라와서 가는데, 그러면 이 입꼬리의 끝은, 이 반대편 입꼬리는 어떻게 돼 있냐, 여기까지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래서 저희가 만화 그리는 것처럼 이렇게 일단 입술 라인만, 가운데 입술 라인만 정해놓고 여기다가 윗입술, 아랫입술을 살짝 더합니다. 그리고 입술의 아랫부분도 그림자가 진 부분만 진하게 표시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해서 눈, 코, 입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저희는 얼굴의 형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눈부터 시작해서 코에 살짝 걸친 다음에 요렇게 이제 내려오죠. 들어가는 부분 여기서 들어가게 해주시고, 이 사람이 지금 살이 찌셔가지고 요 턱이 동그래요. 지금 이중턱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두 번 웨이브 꺾임이 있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있고, 이번에는 이마 위로 올라가 볼까요? 이마로 올라가 보시면 이 동그라미를 따라가다가 요 두개골의 윗부분에서 요렇게 이제 꺾여 내려갑니다. 그리고 뒤통수가 짱구 이렇게 좀 나와 있고, 살이 찌셔가지고 이 목 뒤에도 이런 식으로 좀 볼륨이 있죠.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 라인도 같이 정해줄까요? 남자는 머리빨이다. 이렇게 <laughs> 머리빨을 좀 이번에는 이제 다 하셨어요. 이제 이거 하면서 자연스럽게 귀의 위치까지 정합니다. 귀의 위치를 정하실 때는 아까 전에 저희 했죠? 눈썹에서 한번 쫙, 코 끝에서 한번 쫙 이렇게 와주시면 돼요. 각도 잘 보시고 살짝 내려가는 각도죠. 그래서 이렇게 귓바퀴 그리시고, Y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도 Y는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Y자. 그리고 여기 안쪽은 그림자가 졌죠. 그리고 여기에 C가 있습니다. 이 안쪽은 그림자가 지고. 네, 이렇게 해서 요 목 라인 연결 딱 와이셔츠의 카라 부분 이렇게 넣어주시면 넥타이까지 넣고, 그리고 어깨 라인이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 좀 칠해주고, 눈을 너무 똘망똘망하게 그렸네요 제가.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부분 부분 명암 넣을 거 넣고 형태 다시 잡아주시고 하시면 이제 완성이죠. 이 연습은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해보셔야 조금 감이 잡혀요. 인물화는 특히나 이 약간의 변화만으로도 얘들이 인상이 바뀌기 때문에 계속 다듬어 주셔야 합니다.
명암 필요한 부분 명암 넣고요. 이 눈썹 아래에도 명암 들어가고 요렇게 뒤통수를 좀 잘라줘야겠습니다. 뒤통수 좀 잘라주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네루다 굉장히 젊어 보이는 네루다네요. 예. 여기 이제 <laughs> 예, 얼굴이 지금 맨들맨들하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밑에 이제 애교살 그리고 막 이 처져 있는 볼 막 이런 것들을 계속 추가하시면 이제 나이를 먹게 됩니다.
이쁘게 그리면 못 그렸다고 그러니까 이쁘게 그려야지. 이쁘게 그려야 잘 그렸다고.
그러니까 이쁘게 그렸잖아요. 네, 10년 여유, 10년 더.
주름 넣으면 안 돼. 그러니까.
아, 맞아요. 그쵸. 그래서 근데 또 너무 뽀샵을 하면은 또 좀 그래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나이 드신 네루다까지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한번 해봤습니다.